안녕하세요. 수학 일 등급의 시작 정아영입니다. 브릿지 투 원 저희 정규반 이름이고요. 저는 대치동에서 이, 삼 등급 상위권 학생들을 일 등급 만점 최상위권으로 이끌어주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해 일 등급 만점 전교 일 등 만들어 왔고 올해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장기 수강생이 많은데요. 아이들 성적 꾸준하게 많이 올랐고 최근 친구들 몇 친구들 보여드리면서 어, 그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제가 이번 예비고일 친구들도 그렇게 만들어 간다 약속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친구는요. 첫 시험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부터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끝시험까지 함께했던 친구인데요. 어, 수학은 처음에 이제 내신 성적 이 등급으로 시작을 해서, 어, 일 등급으로 올랐고, 그리고, 어, 삼 학년 마지막 최종 성적 전 과목 전교 사 등으로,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전부 전교 일 등으로, 어, 성적표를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친구는, 어, 저랑 고일 여름방학 때부터 수강을 해서, 어, 삼 학년 마지막 시험, 일 학기 시험까지 같이 마무리를 한 친구고요. 이 친구는 저랑 공부하기 전에 일 학년 일 학기 때 다른 과목은 다 일 등급인데 수학이 사 등급이 나왔어요. 음. 그래서 원래 못하는 친구가 아닌데, 근데 다만 선행이 잘 안 되어 있었고, 그리고 수학을 이전에 자기주도적 학습으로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좀 정돈이 좀 덜 되어 있었는데, 그걸 제가 여름방학 때부터, 어, 잡아주면서, 어, 좀 성적이 많이 올랐고, 그래서 바로 다음 학기 일 등급, 그 뒤로 쭉 일 등급을 받고 삼 학년 일 학기 때 백 점이라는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정말 꾸준하게 많이 올랐던, 그리고 잘 유지했던 친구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친구는, 세 번째 친구도 저랑 첫 시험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부터 끝 시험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함께했던 친구입니다. 어, 이 친구 이 등급으로 시작해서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백 점이라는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친구도, 어, 저랑 첫 시험부터 끝 시험까지 함께했던 친구인데요. 어, 이 친구 다른 과목은 다 잘 나왔었는데, 어, 이제 수학이 처음에 이제 이, 삼 등급, 음, 좀 부족했던 친구였는데, 어, 정말 꾸준하게 많이 올라서 일 등급 그리고 만점. 음.
이 친구도 수학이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친구도, 아, 이 친구는 좀 특이한 게 문과 친구예요. 음. 그래서, 어, 처음에 이제 타학원 S반 친구였는데, 어, S반인데 성적이 사 등급이 나온 거예요. 실제로, 어, 잘하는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 본인의 성적표, 그러니까 자기의 실력 발휘가 잘 되지 못한 성적표들을 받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음. 그래서 이 친구가 저랑 이제 공부하고 나서, 어, 백 점을 받았는데, 이 친구가 문과 친구거든요. 음, 그래서, 어, 요즘, 요즘 문과는 이과랑, 어, 예전, 예전 문과랑 좀 달라요. 그래서 문이과 통합해서 성적표를 내는데, 문과랑 이과랑 그 평균을 학교 선생님께서 내시면 실제 평균이 삼십 점 이상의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어, 이 친구는 그 백 점 받은, 이, 이때 이 시험에 이제 백 점 받은 친구들 중에 유일한 문과 친구였어요. 음, 그래서 얘도 정말 성적이 많이 올랐던 친구이고요. 지금 제 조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라이프를 즐기고 있, 있는 친구입니다. 어, 그리고 올해 친구들 일 등급 다수 존재합니다. 저는 단기간에 아이들 효과 잘 낼 수 있도록, 성적 많이 끌어올릴 수 있도록, 그리고 잘 유지시킬 수 있도록 정말 고민 많이 하고 지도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저렇게 아이들 많이 끌어올릴 수 있었던 이유, 아이들 성적 잘 받을 수 있었던 이유, 일 등급 만점 많은 이유는 제가 정말 철저하게 삼 년을 잘 계획을 하고 아이들 지도를 하고 있고요. 이번 예비고일 정규반 커리큘럼인데요. 어, 이번 겨울방학부터, 어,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해서 어떤 시기에 어떤 과정들을 정확하게 잘 공부를 해야 할지 제가 다 미리 짜두고 시작을 합니다. 삼 년을 짜두고 우리 아이들을 지도를 하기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어, 좀 더 단기간에, 어, 좀 아이들을, 어, 성적을 많이 올릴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정규반 수업은요, 학기 중하고 방학은 좀 달라요. 어, 방학 때는, 어, 내신 공부, 내신에서 다루는 진짜 지저분한 킬러들까지 정말 잘 흡수할 수 있도록 그 단계들을 만들어 놓는, 어, 단계여서, 어, 아무래도 내신 때 다루는 문제들보다는, 어, 좀 어려운 문제들의 비중이 덜하지만 그래도 저희 심화반이어서, 어, 그리고 입반 테스트가 있어요. 음, 심화반이어서, 어, 좀 어렵게 진행이 되기는 해요. 하지만 열의가 있는 친구, 일 등급 만점을 받고 싶다, 열의가 있는 친구들, 어, 이 수업 들, 들어, 듣고 난 이후에 정말 잘 소화를 하면 겨울방학 이후에 정말 많은 것이 성장이 되어 있을 거고요. 그것이 성적의 결과로 나타날 겁니다. 그 제 수업은요, 주제별 심화문항 학습을 통한 킬러 문제 접근법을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 오답 정말 철저하게 제가, 어, 정리하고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적인 부분, 어, 저는 아이들이 맞춤 문항들도, 어, 비효율적인 풀이가 존재하거나 혹은, 어, 그렇게 풀었을 때 나중에 일관되지 못한 방법으로 풀어내면 킬러 문제 접근이 어렵기 때문에 아이들 풀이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면서 제대로 잘 풀 수 있게끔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풀이들 제가 직접 점검하고 귀가를 시키고요. 그리고 클리닉 제가 직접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아이들이 수업에서 어, 연결되어서 부족했던 부분들을 클리닉에서 제가 소통하면서 아이들 세심하게 지도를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주 이 회 무료 클리닉, 어, 시간표는 한 시 반에서 다섯 시입니다. 복습 영상 제공하고요. 어, 제가 아이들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최상위권의 마인드와 습관이에요. 일단은 습관 자체, 마인드 자체가 갖춰져야, 어, 성적이 빠르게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부분을, 어, 유념하면서, 어, 수업의, 수업 구성이라던가 아이들 지도에 좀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요. 실제 그렇게 고일, 고이, 고삼 그렇게 진행을 했을 때, 어, 아이들 성적도 꾸준히 올랐고, 그리고 고삼 친구들, 그리고 졸업한 친구들이, 어, 저랑 이제 공부한 그 시기들 동안에 습관이 많이 잡혀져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다. 고삼 생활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다 라고 아이들이 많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이번 겨울방학 예비고일 친구들, 이번 겨울방학부터, 어, 제가 이런 부분들을, 어, 지도를 하면서, 어, 정규반까지 삼 학년, 그 학기 중 정규반으로, 어, 이어갈 거고요. 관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참고적으로 예비고일 대상, 어, 수업 시간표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특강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해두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브릿지 투 원 정규반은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에 개강을 하고요. 화목토 여섯 시에서 열 시 저녁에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클리닉 시간은 화요일, 목요일 한 시 반에서 다섯 시 수업 전에 진행을 합니다. 그 저희 최종적 목표는 수학 내신 및 수능 일 등급 만점. 제가 그 토대를 겨울방학부터 아이들 철저하게 쌓아갈 수 있도록 세심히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